2025년 5월 8일 오늘 아침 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찬송은 70장 피난처 있으니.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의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8절까지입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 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clears throat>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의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주제는 지금 바로 잡아 주십시오입니다. 시인은 말씀을 훼방하는 자들의 속임수를 고발하면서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안녕이 확보되고 하나님의 명성이 회복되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에 희망을 두는 이에게 은신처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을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해 주십니다. 지금 우리가 온갖 권모술수에 노출되어 있는 것 같을지라도 실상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삶의 질곡 속에서도 말씀으로 우리의 은신처가 되어 주시고 악한 자가 우리를 만지지도 못하게 방패로 막아주시니 오늘도 감사함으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소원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 행악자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두 마음은 마음의 연약함 때문에 헛갈리는 감정이라기보다 헛된 생각과 탐욕의 시선이 두며 몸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와 행악자가 나란히 배치된 구절에서 우리는 확정되지 못한 마음이 결국 악한 삶으로 이어짐을 깨닫습니다. 말씀 묵상이 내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시인은 말씀의 지팡이에 지탱해서만 말씀을 따라 걷는 길이 가능함을 알았기에 그 말씀에 붙들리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붙드는 일은 사실 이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시인은 하나님 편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교만함으로 악을 일삼는 자들의 극심한 훼방으로 진리가 힘을 잃고 시인의 마음도 낡은 옷처럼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지금 하나님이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구하며 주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착한 일을 해냅시다. 정의로우신 하나님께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우리 일을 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좋아요, 구독을 주시면 내일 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